안녕하세요. 자, 이 학년 온라인 수업 일 주차 회계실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프라인 개학 전까지는 어, 실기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힘든 학생들도 있고 해서 어, 온라인 수업 기간 동안만은 일 학년 때 배웠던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 부분의 계정 과목 학습과 어, 회계처리법에 대해서 다시 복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실기 프로그램을 다룰 때도 어, 분개하는 능력은 어, 매우 중요하니까 지금 하는 내용이 단순한 복습이 아니라 나중에 꼭 필요한 거 먼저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집에서도 어, 주어진 과제에 충실히 할 수 있도록 당부드리고요. 어, 그리고 사실 일 학년 회계원리 시간에 이미 다 배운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 헷갈리거나 조금 처음 듣는 느낌이다 하는 사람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서 어, 복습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온라인 수업이라고 어, 좀 대충 하고 하다가 혹시 출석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이익 받을 수도 있으니까 영상 중간에 끄시지 마시고 꼭 어, 끝까지 잘 시청하시면서 혹시 중간에 뭐 아는 내용이다, 그래서 좀 힘들다, 지루하다 하는 친구 있으면은 배속을 뭐 일 점 오 배속 정도로 하면서 하면은 어, 충분히 어, 금방 끝날 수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잘 조절하시면서 학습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 오늘 주제는 어, 교과서 이 부 사 페이지 피도록 하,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준비 안 되는 학생들 빨리 교과서 준비하시고요. 자, 이 부 사 페이지 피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중간쯤에 단기 매매 증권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단기 매매 증권. 그리고 오 페이지 넘어가 보실게요. 오 페이지. 자, 오 페이지도 중간쯤에 보면은, 오 페이지도 중간쯤에 보시면은 여기에 매도 가능 증권, 만기보유증권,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는 이 세 가지 계정 과목이고요. 이 세 가지 계정 과목, 어, 단기 매매증권, 매도 가능 증권, 만기보유증권, 이 계정 과목들의 공통점 혹시 기억하실까요? 공통점. 자, 얘네들은 유가증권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 주제는 유가증권이 될 거고, 유가증권이란 어, 재산권이 표시된 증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권리의 행사나 이전이 증서로서 이루어진다, 어, 종이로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쉽게 예를 들면 여러분들 문화상품권 있죠. 어, 이거 뭐 문화상품권 뭐 책 사거나 할 때 쓸 수도 있지만 뭐 현금화하고 싶은 친구들은 편의점에서 뭐 판매한 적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오천 원짜리다 싶으면은 뭐 사천오백 원 정도의 현금으로 바꾸고 뭐 그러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사용하는 문화상품권이 어, 유가증권의 한 종류라고 볼 수가 있죠. 어, 근데 이제 우리는 회계를 배우니까 어, 회계학적으로 유가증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어, 그래서 우리 어, 회사에서 거액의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주식이나 채권을 발행한다는 내용 혹시 기억하실까요?
자, 우리 피피티 보면서 한번 설명을 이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회사가 어, 거액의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주식이나 채권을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어, 이익 배당이나 이자 수익을 원하는 투자자들은 주식이나 채권을 구입하고 그 대가로 돈을 지불하겠죠. 근데 지금은 모든 주식이나 채권이 전자적인 방법으로 발행이 되는데 과거에는 종이 형태로 발행이 됐었습니다. 어, 선생님이 저작권 때문에 사진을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인터넷으로 충분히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도록 하고요. 자, 이런 주식이나 채권이 어, 종이로 되어 있는 거, 이걸 우리가 유가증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유가증권이 상황에 따라서는 앞에서 살펴본 단기매매증권 또는 매도가능증권, 만기보유증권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유가증권 회계 처리에 대한 내용을 지금부터 할 건데, 주식 채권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은 포인트를 어디에다 맞추느냐가 중요한데, 우리는 지금 이 유가증권을 발행한 회사의 입장에서도 회계 처리를 할 수가 있겠지만 이걸 구매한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도 회계 처리를 할 수가 있겠죠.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만기보유증권으로 회계 처리가 되기 위해서는 주식과 채권을 구입한 투자자의 입장에서 회계 처리를 어, 해야 되는 거고요. 선생님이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주식이란 단어만 나오면은 뭐 발행인지 구입인지 생각도 하지 않고 자본금의 증가라고 생각해서 어, 이렇게 회계 처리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식이나 채권의 회계 처리만 생각하지 말고 발행한 회계 처리인지 구입한 회계 처리인지부터 생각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주식과 채권을 구입하는 회계 처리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땡땡주가 발행한 주식 열 주, 액면금액은 주당 오천 원이고요. 이걸 주당 팔천 원에 구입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먼저 체크해야 될 거 뭐라고 했었죠? 첫 번째, 주식의 구입인지 발행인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우리 구입하는 문제죠. 그럼 자본금 증가하는 거 아니라 어, 단기 매매증권이나 뭐 매도가능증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그 다음으로 체크해야 될 건 어, 주식을 왜 구입했느냐, 어떤 목적으로 구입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기 투자 목적, 단기 시세 차익 목적 등으로 구입했을 수도 있고요. 또는 만기까지 보유할 목적으로 구입했을 수도 있고요. 세 번째, 장기 투자 목적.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목적이 주어질 겁니다. 그래서 단기 투자 목적, 단기 시세 차익 목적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라고 배웠었냐면은 단기 매매 증권이었죠. 그리고 만기까지 보유할 목적이면은 만기 보유 증권이 되겠고요. 세 번째, 장기 투자 목적이면은 매도 가능 증권. 자, 요렇게 분류한다는 것까지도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주식을, 유가증권을 어, 관련된 문제가 나왔다. 그럼 첫 번째 체크할 게 뭐라고요? 구입인지 발행인지 체크해라. 그 다음 두 번째, 만약 구입이라면은 어떤 목적으로 구입했느냐. 그래서 그 목적에 따라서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한 가지의 계정 과목으로 회계 처리가 이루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관련된 문제를 이제 풀어보면서 다시 어, 회계 처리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세 가지의 문제가 있고요. 어, 주식 또는 채권을 구입했는데 모두 목적이 다른 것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근데 어, 이 세 가지 목적 다 앞에서 말씀드린 거였죠. 그래서 어, 일 번부터 보면은 일 번은 단기 시세 차익 목적으로 구입한 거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단기 매매 증권. 그 다음에 이 번은 장기 투자 목적이니까 매도 가능 증권. 삼 번은 만기까지 보유할 목적이니까 만기 보유 증권. 이렇게 될 거고요. 자, 모든 거래가 현금 거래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 지금 모두 유가증권을 구입한 거고, 유가증권이라는 거는 나의 재산권이 표시된 증서니까 자산인 거죠. 그래서 자산이 증가가 돼서 차변에 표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금액을 써야겠죠. 그런데 어, 단기매매증권부터 해볼게요. 일 번부터. 얘는 몇 개를 샀어요? 총 열 주를. 그런데 액면 금액은 얼마예요? 액면 금액은 오천 원인데 실제 구입 금액은 팔천 원이죠. 그럼 나한테, 구입한 나한테 중요한 금액은 당연히 내가 실제로 구입한 금액이 되겠죠. 그래서 어, 하나에 팔천 원씩 총 열 개를 샀으니까 얼마? 십 곱하기 팔천 원에서 팔만 원이 차변에 단기 매매증권으로 기입이 되는 거죠. 매도가능증권도 마찬가지죠. 얘도 열 주 샀으니까 차변에 매도가능증권 얼마? 팔만 원 이렇게 되는 거고요. 만기보유증권은 총액 팔십만 원짜리를 얼마에 샀으니까 오십만 원에 샀으니까 차변에 얼마가 이렇게 오십만 원이 기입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차변의 어, 자산의 증가로 각각의 상황에 맞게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만기보유증권이 무슨 금액으로 어, 실제 구입한 금액으로 온 거 회계 처리하시면 되고요. 대변은 무슨 거래로 우리 가정하자, 가정하자고 했었죠? 전부 다 현금 거래 가정한다고 했으니까 샀으니까 현금은 그만큼 빠져나가야겠죠. 그래서 같은 금액으로 현금으로 어, 기입해 주시면 되는 거겠죠. 자, 우리가 어, 단기매매증권 또는 매도가능증권, 만기보유증권 회계 처리하는 거 뭐만 조심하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주식 발행하는 거 아니니까 자본금 쓰지 말아라. 어, 두 번째, 이거 구입할 때 액면 금액이 중요하다, 실제 구입한 금액이 중요하다, 구입한 금액이 중요하다 어, 라고 하는 거 있고요. 우리 여기에다가 어, 살을 한 개만 더 붙여서 문제 한번 더 풀어볼게요. 자, 주식이나 채권은 개인이 직접 매매하지 않고 증권사를 통해 위탁거래를 하는데 이때 증권사에게 수수료 지급해야겠죠. 어, 그래서 이 수수료 처리에 대한 방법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한번. 자, 먼저 단기 매매 증권은 수수료를 별도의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그리고 매도 가능 증권과 만기 보유 증권은 취득 원가에 가산을 해줍니다. 자, 회계 처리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전부 다 어, 수수료 천 원만 추가된 거예요. 그래서 회계 처리, 일단 수수료 제외한 회계 처리는 아까랑 똑같겠죠. 차변에 단기매매증권, 단기만 쓸게요. 얼마? 팔만 원. 얘는 매도가능증권, 얼마? 팔만 원. 얘는 만기보유증권 얼마? 오십만 원. 일단 아까 이렇게 돼 있었죠. 자, 그런데 어, 수수료 천 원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지급할 돈은 단기매매증권 팔만 원, 단기매매증권의 금액 팔만 원에다가 수수료 천 원 포함해서 총 얼마 지급해야 돼요? 현금으로 팔만 원이 아니라 팔만 천 원 지급해야겠죠. 자, 그러면 차변에 천 원 더 와야 되는데 이거 단기매매증권 어떻게 처리하라고요? 원가에 포함하라고요? 아니면 별도의 비용으로 처리하라고요? 이거 별도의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하라는 얘기입니다. 일단은. 자, 매도 가능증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현금은 얼마 지급되는 거예요? 팔만 천 원 지급되겠죠? 그런데 얘는 이거 수수료 비용 별도로 처리하라고요? 아니면 원가에 포함하라고요? 원가에 포함하라고. 그래서 매도 가능 증권의 취득 원가는 팔만 원이 아니라 얼마가 되는 거예요? 팔만 천 원 되는 거예요. 만기 보유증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마찬가지. 자, 그래서 어, 왜 단기매매증권은 별도의 비용으로 처리가 되고 매도가능증권과 만기보유증권은 원가에 가산하는지는 어, 기말 평가랑 관련이 있는 문제인데 그거는 어, 다음에 설명할 수 있으면 다음에 설명하도록 하고요. 일단 여러분들은 요거까지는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단기매매증권은 수수료 비용을 별도의 비용으로 처리한다. 만기보유증권과 매도가능증권은 원가에 포함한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자, 단기매매증권에서 어, 별도의 비용 처리되는 수수료 비용 있죠? 자, 이거 자, 우리 단기매매증권의 취득이라는 그 상황이 이 회사의 주요 영업활동일까요? 아닐까요? 아니겠죠. 그래서 이 비용은 판매비와 관리비가 아니라 어디에 속하는 비용으로 해줘야 된다. 이거 영업 외 비용으로 처리해줘야 된다. 이거는 실기 문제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어, 꼭 청, 어, 꼭 이거 표시해놔야 돼요. 표시해놔야 되는 거고요. 어, 우리 에프에이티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어, 이번 시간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에프에이티 일 급 삼십이 회 문제입니다. 어, 삼 점짜리 문제로 됐네요. 삼 점짜리 문제 볼게요. 단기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어, 주식 백 주를 주당 팔천오백 원, 액면 금액은 만 원이고요. 어, 구입했네요. 그리고 수수료 삼만 오천 원 포함해서 보통예금으로 이체했습니다. 매입 수수료는 영업외 비용으로 처리하라고 돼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주식 관련된 문제 나오면 뭐부터 보라고 했죠? 우리 구입인지 발행인지부터 파악하라고 했죠? 지금 구입했네요. 자, 구입했으니까 셋 중에 하나 돼야겠죠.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만기보유증권 돼야 되는 건데, 두 번째로 체크할 게 뭐라고 했죠? 목적이라고 했죠. 왜 샀나요? 단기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샀으니까 결론 나왔죠. 이거 뭐 산 거예요 지금? 단기 매매 증권 구입한 거죠. 자, 구입했으니까 어느 변으로? 차변돼야겠죠. 차변에 단기 매매 증권이, 자, 실제로 구입한 금액으로 해야 될까요? 액면 금액으로 해야 될까요? 당연히 구입한 금액으로 알겠죠. 그런데 어, 백 주를 샀으니까 백 주 곱하기 팔천오백 원에서 얼마? 팔십오만 원 될 건데, 자, 문제는, 문제는 수수료가 삼만 오천 원 발생했나요? 자, 단기 매매 증권을 구입할 때 발생하는 수수료는 원가에 포함하라고 했나요? 아니면 별도의 비용 처리하라고 했나요? 별도의 비용 처리하라고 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단기 매매 증권은 얼마가 오고요? 팔십오만 원 오고요. 수수료, 수수료, 수수료 비용이 얼마? 삼만 오천 원이 오고요. 자, 이 수수료 비용은 판관비라고요? 영업외 비용이라고요? 이거는 영업외 비용이라고. 문제도 친절히 써있는 거 확인되시죠? 그 다음에 대변에 뭐로 지급했죠? 보통예금 이체해서 지급했으니까 대변에는 보통예금이 이거 합쳐진 금액 얼마? 팔십팔만 오천 원 이렇게 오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단기 매매 증권 또는 매도 가능 증권, 만기 보유 증권 관련된 어, 복습 다 끝났고요. 이거는 에프에이티 일 급에서 항상 나옵니다. 나오고 이론으로도 많이 나오니까 어, 꼭 충분한 복습이 이루어지면 좋겠고요. 사실 취득보다는 뭐 처분이나 기말 평가와 관련된 문제가 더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취득도 모르면서 평가랑 처분할 수 없으니까 다음 주 정도에는 어, 처분이랑 평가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대신에 오늘 학습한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만기보유증권의 취득과 관련된 내용은 꼭 충분한 복습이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